저는 오늘 이곳 보수의 심장 동대구를 내려오면서 북한 정권이 동족을 총칼로 짓밟던 지난 육이오 전쟁 당시 수도 서울을 뺏기고 철수하고 철수하고 철수했던 그 처절한 심정을 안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전쟁의 폐허 속에서 허리띠 졸라매고 고속도로 만들고 포항제철 만들고 굶주려가며 땀 흘려 일군 나라가 대한민국 아닙니까, 여러분? 그 대한민국, 모범적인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 번영하던 대한민국이 이재명 정부 백십 일 만에 안보는 위태, 경제는 폭망, 교육은 후퇴하는 암울한 국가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북한이 핵을 개발해도 대북 방송은 알아서 중단하고 교육훈련은 알아서 축소하고 북한은 감시도 못하게 하는 문재인 정부의 구일군 합의, 한마디로 우리 군의 손발을 묶고 눈을 가리는 구일구 합의를 이재명 정권이 다시 복원한다고 합니다. 통일부 장관은 북한의 위협이 남한이라고 하고 김정은의 적대적 이 국가론을 앵무새처럼 따라가며 칠십 년 통일의 염원을 짓밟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래가지고 국가안보가 지켜지겠습니까? 빚내서 돈 뿌리고 국민들은 나중에 빚만 갚다가 저 베네수엘라처럼 폭망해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소위 노란봉투법, 기업 폭망법이 기업을 옥죄서 국내 기업, 외국 기업 할 것 없이 모두 한국을 떠나고 일자리가 없이 더욱 가난해질 대한민국을 우리 후손에게 그대로 물려줄 생각이십니까, 여러분? 그냥 지켜봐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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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로그에 있는 걸 베껴서 논문 쓰고 막말하고 음주운전하고 제자 뺨 때리고 북한에 열일곱 번이나 갔다 온 사람이 교육부총리로 임명되는 나라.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 맞습니까? 이게 도대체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여러분?
지금 이재명 정부와 여당은 미국 문화원 점거 사건을 주도했던 국무총리, 미 대사관 방화를 시도했던 당대표를 보유한 정부입니다. 미국이 우리에게 어떤 나라입니까? 육이오 전쟁 때 미군은 한국에 와서 삼만 칠천 명이나 되는 고귀한 목숨을 잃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귀한 목숨을 잃고 함께 지킨 대한민국이 그렇게 동맹을 이루어진 미국에 대해서 반미 시위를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무런 제재도 가하지 않고 우리에게 총칼을 겨눴던 저 중국에 대한 반중 시위는 강력하게 조치한다는 것이 지금의 대한민국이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입장을 바꿔서 미국 사람이라면 미국 국민이 삼천, 삼만 칠천 명이나 받고 목숨을 지켜 지켜온 나라를 자기네 국가의 국기를 태우고 반미를 주장하는 자들에게 관대한 대한민국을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정부가 진정 한미동맹을 지키는 대한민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난주 정동영 통일부 장관은 대한민국이 북한을 먼저 도발했다고 반성하랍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을 되살려서 한번 북한이 어떤 짓을 저질렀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천안함 폭침으로 사십육 명의 고귀한 우리 전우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해 십일월 연평도 포격 도발로 네 명의 사상자가 생겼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남한 지역 디엠지에 목함지대를 설치해서 우리 전우의 다리가 잘라졌습니다. 남북한 교류가 좋았다고 떠들던 이천팔 년 노무현 시절에는 박왕재라는 우리 국민이 금강산에서 조선인민군에 의해서 사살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문재인 정부 시절에서는 서해에서 우리 공무원이 피살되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연락사무소는 무자비하게 폭파되었습니다. 작년 오월부터 시월까지는 북한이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 상공에 스물세 차례 오천육백 개의 더러운 오물풍선을 날렸습니다. 이게 남한이 북한을 위협하는 게 맞습니까, 여러분? 김대중 정부의 대북지원금은 지금도 핵무기로 개발되어 있고 노무현 정부 때 시작된 핵실험은 최근까지 여섯 차례나 실시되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사이버 공격으로 은행, 법원, 암호화폐 등 이러한 거래소 등은 수시로 우리 국민들의 생명에 위협이 되는 자본시장의 교란을 일으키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갖 만행을 저지른 주적에게 이재명 정부는 평화를 구걸하고 있습니다. 평화가 구겨, 구걸로 지켜지는 것입니까, 여러분? 평화는 오로지 강력한 힘, 강한 의지로 지켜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서울 하늘에 오물풍선이 날아다녀도 적에게 가장 위협적인 대북 확성기를 스스로 철거하는 것이 적을 이롭게 하는 이적행위가 아니면 무엇이 이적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정동영 통일부 장관에게 묻겠습니다. 남한이 북한의 위협입니까? 북한이 남한의 위협입니까? 정동영 통일부 장관은 대한민국의 장관입니까? 북한인민민주주의공화국의 장관입니까, 여러분? 이러니 미국과 관계가 좋아질 리가 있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동맹국 미국에서 쇠사슬에 발이 묶이고 두 손이 묶인 채 수용소에 가둬지고 추방되는 일이 지금 대한민국의 현주소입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국격에 맞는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대통령 대변인은 한미 정상회담이 성공적이어서 문서조차 만들 필요가 없다고 자화자찬하고 정상회담 중 트럼프, 트럼프 대통령 앞에서 비굴한 태도와 그 표정으로 노력하던 그 대통령은 처연하기까지 했던 그 대통령은 이제 와서 문서에 서명했다면 탄핵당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도대체 이 정부는 어디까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거짓입니까? 회담이 성공적이었다고 말하는 대변인이 거짓입니까? 대통령이 탄핵당할 뻔했다고 말하는 것이 거짓입니까? 우리 국민에게 정확히 알리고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이라도 한미 정상의 결과를 밝히고 빈손 관세 협상을 국민 앞에 사과하십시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지하자원이 있습니까? 석유가 나옵니까? 유럽처럼 문화유적이 많습니까? 대한민국이 발전했던 원동력은 우수하고 근면한 민족성, 국가주도의 올바른 교육정책, 그리고 자녀교육에 헌신했던 여기 계신 부모님들과 성실히 공부하고 노력한 우리 자녀들 덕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런 대한민국의 자녀교육을 음주운전 전과자, 입에 담지 못할 망언을 일삼는 자, 중, 중학생 제자의 뺨을 때리고도 자랑스럽게 떠드는 자에게, 이런 자에게 맡겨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 정부는 합쳐서 스물두 개의 전과를 가졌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그것만이 아닙니다. 지금 삼권 분립을 파괴하고 입법 독재, 일당 독재로 가기 위해서 악셀레이터를 세게 밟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희대 대법원장을 겁박하고 대법관 증원과 검찰청 폐지로 사법부를 장악하려 합니다. 특검의 칼날로 야당 중앙당사를 유린하고 내란 특별재판부, 내란 전담재판부 말장난하면서 인민재판을 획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수의 의석을 앞세워 협치 없는 일당 독재식 막가파 입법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이건 명백한 위헌이며 독재로 가는 지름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잔인무도한 의회 독재로부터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일자리를 잃은 청년들이 거리로 내몰리고 민생은 파탄났는데 이 정권은 미래 세대의 빚더미 위에 재정 포퓰리즘만 벌이고 보복 정치로 국민의 혈세를 낭비하고 국민의 삶을 파괴하는 무책임한 권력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상황은 엄중하고 저들의 폭거는 날로 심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코 절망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대구와 마산, 구미와 왜관, 영산과 남지, 포항, 영덕에서 다부동과 창녕전투에서 낙동강 전선을 지켜내고 결국 서울을 수복하고 압록강까지 전진했던 그 정신, 칠십오 년 전 죽음을 무릅쓰고 맨몸으로 낙동강 전선을 지켜냈던 것처럼 우리는 거짓과 불의에 맞서 자유민주주의 새로운 낙동강 전선을 구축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다시 시작합시다. 위대한 극복의 역사에 있었던 바로 그 정신으로 무능과 독재를 심판하고 법치와 상식을 바로 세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함께 지켜냅시다. 제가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도창해 주십시오. 무능정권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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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진! 범죄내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대한민국 사수하자! 감사합니다.
네.